와! <laughs> 어떻게 두 번째 만에. 엄마 물렸어, 기쁨아.
넌 나의 기쁨이야.
기쁨아, 일로 와봐. 엄마랑 놀자, 악어랑. 얼른 와봐. 그러면 악어한테 맘마 줘도 돼? 맘마. 악어한테 맘마 줘도 되냐고. 기쁨이 거 맘마. 안 돼? 얼른 와. <laughs> 괜찮아? 기쁨이 뒤로. 뒤로. 옳지. 조심해야 돼. 앉아. 옳지. 기다려야 돼. 악어 맘마 먼저 줄게. 잘 봐. 악어 엄청 무섭다. 어? 기쁨이 앉아. 무서워서 뒤로 간 거야? <laughs> 잘 봐. 잘 봐. <laughs> 엄마 누르지도 않았는데 왜 도망가? 무서워? 먹어. 먹었어? 얼른 맘마 먹어. 악어가 다 먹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.
<laughs> 무서워? 안 무서워. 오. 우리 기쁨이 악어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 기쁨이도 손가락 한번 넣어보자. 도망간 거야? 얼른 해봐. 왜? 고장났어? 기쁨이 고장났어? 해봐라. 오, 이빨도 안 건드리고. 너무 잘 먹는데? 안 무서워 이제? 별거 아니지? <laughs> 엄마가 더 줘. 악어한테 안 뺏길 거야? 기쁨이가 다 먹어야 돼. <laughs> 귀여워.